자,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어, 뭐 케미칼류로 유명하죠. 세차 오토브라이트사의 어, 유리 코팅제입니다. 어, 유리 코팅제가 많이 나왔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짜는 액상이죠. 이 스프레이 타입을 하면 자주 고장이 많이 나니까 요, 요번에 이제 버전이 업, 업데이트 됐습니다. 믿고 쓰는 어, 오토브라이트사기 때문에 어, 편안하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토브라이트사의 유리막 세정제를 쓰는 방법은 먼저 여기 어플리케이터, 극세사 어플리케이터로 어, 유리 표면에 어, 시공을 해준 다음에 한 십오 분 뒤에 타올로 닦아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혹시 유리가 좀 더럽다 이러면 사전에 어, 유막 제거를 먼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유막 제거는 할 필요 없어가지고 안 했는데, 유막 제거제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유막 제거제를 꼭 사용해 가지고 유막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시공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냐면 여기 먼저 세정제를 몇 방울 떨어뜨려 줍니다. 처음에 많은 거니까 조금 많이 뿌려 줄게요, 저는. 자, 이렇게 뿌리는 건 다음에 어, 유리막에 코팅합니다. 자, 이렇게 물방울을 몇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어, 저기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공을 할 때 빈틈이 없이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빈틈이 빈틈이 있으면 그 부분에 유리가 발수가 안 되기 때문에 빈틈 없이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약간 이게 하니까 약간 하얀 빛이 도네요. 자, 이런 식으로 빈틈이 없이 꼬박 꼼꼼하게 시공해 줍니다. 일단은. 자, 이제 십오 분이 됐기 때문에 제가 한번 닦아 볼게요.
자, 이거 닦으니까 와, 진짜 부드럽습니다. 완전 뭐라 해야 되나, 힘 하나 안 들여도 처음에는 조금 약간 센 느낌 나는데 한번 닦고 나면 이게 깨끗해진 유리면은 정말 힘 하나 안 들이고 쑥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래 되면 이제 코팅이 잘 됐다는 뜻이겠죠. 일단 이렇게 해서 제가 열심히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